안녕하세요. 176.7MHz 말숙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 명의 사연을 받았는데 일단 스무스하게 첫 번째부터 읽어볼까요? 친구 커플과 함께 하게 된 연말 더블 데이트 개빡칩니다. <laughs> 왜 빡치지? 안녕하세요. 친구 커플과 더블 데이트로 해외여행을 가기로 한 26살 여자입니다. 이 친구 커플과는 학교 동창으로 저희 넷이 알게 된 지 어느덧 10년이에요. 연말 파티 겸 더블 데이트를 가기로 했는데 친구 커플은 아직 취준생이라 그런지 돈이 좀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도 취준생 때가 얼마나 힘든지 잘 알기에 취업을 먼저 한 저희 커플이 항공권을 부담하기로 했습니다. 오, 좋은 친구네. 항공권 부담도 해주고 좋네. 나도 끼고 싶네. 친구는 연신 고마워했고 저희도 같이 놀러갈 생각에 기쁜 마음으로 여행 계획을 짜고 있었어요. 그러던 중 인스타그램을 보고 깊은 빡침을 느꼈습니다. <laughs> 취준생이라 돈이 없다던 친구 커플이 명품 커플링을 맞췄더라고요. 무려 최저가가 60만 원대인 구찌 커플링이었어요. 계속 커플링을 하고 싶다고 했던 친구들이라 머리로 이해는 가지만 여행 계획 짤 때 최저가만 찾던 친구놈들이 항공권을 3배가 넘는 커플링을 맞췄다는 사실에 마음으로는 차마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. 커플링도 이해 못해주는 쪼잔한 사람이 될까봐 친구한테 말하기도 뭐하고 혼자 답답한 마음인데 이 빡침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근데 정말 제가 친한 친구 커플이었다면은 저는 말할 것 같아요. 아니 항공 그거 다 우리가 내주는데 왜 커플링을 샀냐. 그럴 거면 그거 나중에 사고 차라리 비행기표를 사는 게 낫지 않겠느냐 라고 할 것 같은데 좀 뭔가 내가 또 쪼잔해 보여서 말은 또 못할 것 같기도 하고 몇십만 원 가지고 싸우면은 또 그러니까 차라리 저라면 그냥 몇 개월 동안 술, 밥 이런 거 얻어먹을 것 같은데 약간 보상심리? <laughs> 약간 속으로 근데 쪼잔해질 것 같아. 그거 다 내가 냈는데 감히 커플링을 맞췄다고? 그럼 술은 너가 사야 하지 않을까? 막 속으로 이렇게 막 계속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커플링이 갖고 싶었나 보다. 정말 둘이 정말 원하고 원하던 거였나 보다라고 생각할 것 같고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. 그 다음부터는 본인들이 더 잘하겠죠. 생각이 아예 없진 않을 거 아니에요. 커플링을 맞췄다고 해서 아, 이 커플링 사고 완전히 완전히 이 커플한테 빌붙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만 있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더 잘해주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여행 경비 같은 거 내주겠지. 설마 사람이라면. 근데 설마 이렇게 놀러 가는 날 딱 만날 거 아니에요. 우리 커플링 맞췄다 이러면서 자랑을 하진 않겠지? 아마? 자랑을 하면은 그게 또 너무 괘씸한데.
안녕하십니까 말숙님. 저는 심신을 단련하기 위해 헬스장에 다니는 건전한 헬스인입니다. 최근에 하도 개빡치는 일이 있기에 이렇게 근손실을 <laughs> 감수하면서 사연을 씁니다. 저는 최근에 새로 등록한 한 남자 회원 때문에 고민입니다. 그 녀석은 첫인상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. 몸은 비실비실하고 키만 큰 기생오라비 같은 놈이 건방지게 언더아머를 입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신성한 헬스장에서 여자 회원들 근처에서 기웃기웃거리는 거 아닙니까? 거기다가 헬스 4년 차인 저조차도 운동을 위해 일부러 여성 회원과 단 한마디도 안 했었는데 이 새끼는 온 지 한 달도 안 된 놈이 여자 회원과 인사를 하고 있더군요. 후, 이 정도는 참을만 합니다. 가장 큰 문제는 이 자식이 잘생겼다는 겁니다. 그것도 아주 잘생겼습니다. 말숙님, 어떻게 해야 이 진상 녀석을 헬스장에서 쫓아내고 과거에 신성하고 건전했던 헬스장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왜 쫓아내요? 이분은 여성 회원분들의 약간 오아시스 같은 존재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. 헬스장을 가는 이유가 될 수가 있다고요. 그리고 잘생겼으면 3대 60 쳐도 언더아머는 입어도 돼요. <laughs> 왜 남성분들도 이쁘신 분들이 헬스하면 기분 좋잖아요. 막 가야겠다, 막 꼭 헬스 가야지 이런 마음도 생기고 똑같은 거예요. 여자분들도 아, 오늘 꼭 운동 가야지 이런 마음이 생기는 근원지라고요. 어쨌든 이건 고민이 아니네요. 넘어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 이상형은 키가 176 이상에 앞머리가 있고 흑채를 세 통은 뿌린 듯한 까만 머리카락에 매운 음식을 잘 먹는 여자가 이상형입니다. 대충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네, 제 이상형은 바로 지금 사연을 읽고 계시는 고말숙님입니다. 고말숙님과 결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PS, 말숙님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사랑합니다. 네. 아, 네, 저 비혼주의자입니다. 넘어갈게요. <laughs> 어림도 없지. <laughs> 무슨 웃기지도 않아. 다음. 아, 이거를 보고 제가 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만날 때마다 내 안부를 핑계로 스트레스 주는 친척들 어떻게 퇴치해야 할까요? 안녕하세요. 이제 막 대학교를 졸업한 취준생 여자입니다. 앞으로 다가올 명절이 너무나도 두려워요. 취업, 결혼, 아이 등 다양한 문제들 때문에 가족 모임을 두려워하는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. 그중 한 명이 저고요. 저는 3학년을 마치고 꿈도 없이 4학년을 맞는 게 두려워서 1년 동안 휴학을 했던 터라 남들보다 1년 늦은 25살에 졸업하게 됐어요. 휴학했을 때부터 대학교를 졸업한 지금까지 친척들은 모이기만 하시면 제 얘기를 하시느라 바쁩니다. 친척. 수가, 너희 부모님 요즘 힘든데 그냥 취업하는 건 어떠니? 지금 통역사 준비하느라고 중국어 학원 다니고 있어요. 어휴, 그 통역사 돈 얼마나 번다고. 그거 말고 다른 직업도 많은데 하필. 아, 통역사 돈 많이 버는... 예, 그러지 말고 요즘은 취직도 능력이다로다. 그래? 뭐라고요? 능력이다더라. <laughs> 아, 이거 너무...
취집이 능력이라. 취업부터 이제는 취집까지 운운하며 끝없이 절 괴롭히는 친척들. 친척들은 자녀가 없거나 이제 막 중학생이 되는 아이 한 명뿐이라 만날 때마다 화제의 중심은 오롯이 제 몫이에요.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가족 모임을 안 가면 너무나도 착한 저희 부모님께 제 걱정을 방자한 잔소리를 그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짜증나. 한 번은 제대로 화를 내려고 마음먹고 가족 모임에 참석한 적이 있는데 병 주고 약 주는 것처럼 제게 봉투를 내미시더라고요. 확인을 해보니 5만 원권 한 장이 들어있었어요. 돈 몇 푼에 입이 떨어지지 않는 제 모습을 보고 정말 답답함을 느꼈습니다. 만날 때마다 내 안부를 핑계로 스트레스를 주는 친척들, 어떻게 퇴치해야 할까요? 진짜 왜 이러시는 거야 진짜. 이런 어른분들 진짜 왜 그러는 걸까요? 무슨 마음인지 알 것 같아요. 저도 약간 큰 가족 모임 가면 저도 잘 안 가거든요. 하늘이 요즘 뭐하고 지내? 하늘이 큰엄마 기억나? 너 어렸을 때 기저귀 갈아주고 했던 거 기억 안 나니? 막, 아, 예, 맞아. 기억날 것 같아요. 이런 막, 아, 그냥 요즘 뭐하고 지내니? 아, 저 그냥 프리랜서 같은 거 이래요. 프리랜서? 그럼 나중에 뭐 할 건데? 아, 뭐 그냥 나중에 식당이나 차릴까 해서요. 그래서 에휴, 그래도 얘 정확한 게 있어야지. 야, 그래도 아빠 닮아 키는 크다야. 막 이러는데, 근데 제 주변에도 많아요. 근데 이거는 무슨 해결 방안을 내도 가족이잖아요. 가족이라 가지고 이미 방법이 있었으면은 이미 해봤을걸? 근데 이거는 피하는 수밖에 없어요. 취집은 말도 안 되고 일을 할 때까지, 직업이 생길 때까지 이건 피해 다닐 수밖에 없어요. 이거 언제까지 이런 걸, 아휴, 진짜 엄청 스트레스 받겠다. 이러면은 이제 맨날 친척들 다 같이 막 안방에 혼자 숨어 있는다고 짜증나서, 어른들 마주치기 싫어서. 이 사연자분의 가족을 욕하는 게 아니라 이러신 분들의 공통점이 좀 있다고 치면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성공을 못해서 밑에 있는 애들이 자기 대신해서 좀 잘 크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런 소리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냥 혼자 속으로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스트레스 받거든요, 그거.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. 그리고 나중에 정말 취업했을 때 그때 뭐 당당히 얘기를 하거나, 그리고 1년에 한 두세 번만 참으면 되는 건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. 으, 짜증나. 다음 읽어볼까요? 끝인가? 끝인데? 아, 끝이네요? 아, 드디어 끝났다. 이 망할 거. 끝나. 아, 진짜 왜 이러는 거야? 아, 제발 그만해. 아, 진짜 왜? 아, 절 한번 받아야지. 두 번 감사하면 두 번 절해도 되나요?